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안효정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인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어저께도 인사드리고 오늘도 또 인사드립니다. 너무나 맛도 있고 영양 만점인 항진축산의 육포로 오늘도 또 인사를 드리는데 오늘 첫 방송이시죠?
네. 네.
네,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나 기쁘죠?
<laughs> 네.
행복하고요. 네, 너무나 맛있는 육포를, 국내산 한우 육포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가 있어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네. 네. 행복하시죠?
네.
그리고 오늘 첫 방송이시다 보니까 정말 준비를 많이 해오셨어요. 자, 항진축산 육포.
네.
항진축산 하면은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어떤 회사일까요?
그런데 이제 항진축산이 정말 유명한 업체죠.
네.
정말 전설적인 업체인데요.
네. 네.
1999년도에 설립돼서 근 20여 년을 육포만 생산해온 업체죠.
볼까요? 네. 네. 네네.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동안 대기업에서 그 한우 육포를 사셨던 분들은 우리 항진축산에서 만든 육포를 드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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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네, 네,
여기 보니까 코주땡, 동땡.
네, 네,
네. 우리가 흔히 많이 들어봤던 그런 기업이죠. 이런 데에 지금 OEM으로 제품이 들어갔던 그런 항진축산이네요.
네, 네. 그럼요.
네.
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우리 육해공군 PX.
네. PX에 입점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게 말입니다.
네.
그만큼 나라에서 인정을 해줬다는 거죠.
그럼요. PX에 입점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럼요.
까다로운 심사 과정을 거쳐서 입점이 됐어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웬만한 남자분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한 번쯤은 다 드셔봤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럼요.
네.
네.
뿐만 아니라 정말 HACCP 인증까지 받았는데요.
네. 네.
이 HACCP 인증이라는 거가 도대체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우리 이제 HACCP 마크가 이제 가공에서 도축, 포장, 유통까지 그 유해 요소가 안전하니 여러분들이 믿고 드셔도 된다라고 이제 우리 정부에서 보장해 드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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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정말 그 소가 태어나서부터 도축, 그 가공 과정, 유통 과정, 모든 것이 다 위생적이고 안전하다라는 거.
네. 그럼요.
도장 꽝 받은 겁니다.
네,
이러니 믿고 드셔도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믿으셔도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좋은 회사에서 HACCP 인증까지 받은 도대체 육포 어떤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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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가격 구성 먼저 짚어드리고 갈게요.
가격, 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것이 원 프리미엄 육포와 한우 육포인데요.
네, 네,
원 프리미엄 육포 어떤 육포인가요? 어떤 걸로 만든
네.
음.
육포인가요?
원 프리미엄 육포는 이제 육우죠.
네.
한국 고유의 소품종 육우인데 고기를 얻기 위해서 기르는 수컷 젖소죠.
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젖을 짜지도 않았고 새끼도 낳지 않은 그런 유구.
음, 그럼요. 네, 네. 그 10개월에서 20개월령 사이에 그 어린 소를 가장 맛있을 때, 네, 네, 네.
네. 오, 와. 가장 육질이 좋을 때,
그 소로 만든 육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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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든 게 바로 원프리미엄 육포인데요. 자, 오늘 구성을 보시면 50g 10봉에 25,900원이에요.
네. 1,900원. 네.
그럼 봉당 가격이 얼마라는 겁니까? 2,590원이라는 거죠.
네, 네. 굉장히 저렴하죠?
그런데 이거를 저희들이 마트에서 똑같은 제품을 구입하신다면 정상가가 4,500원이에요.
네. 음, 네. 네, 네.
10봉이면 45,000원이거든요.
그럼요.
그런데 지금 10봉에 25,900원이라는 거는 믿기지 않은 가격입니다.
네, 네, 네. 이 시간에 우리 이제 무궁화 채널을 통해서만 여러분들이 이제 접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더 좋은 건요. 50g도 물론 좋지만 저는 요 30g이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게, 네, 30g 10봉 아닙니다.
굉장히 실속 있어요. 네, 네. 20번.
20봉이에요.
네, 네.
20봉에 30,900원.
30,900원. 네.
봉당 가격 1,500원.
1,500원 꼴.
그렇죠.
네, 네,
1,500원 꼴. 정상 가격 3,000원이에요. 거의 50% 할인된 가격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정말 저렴하죠.
굉장히 저렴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요 40g짜리가 정말 메리트 있어요.
정말, 예. 굉장히 휴대하기도 좋고요.
네, 그렇죠.
네,
이 원프리미엄 가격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네,
하나 더 대한민국 한우 육포가 있는데요.
네, 네,
자, 한우 육포 많이 아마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한우 육포. 그렇다면 어떤 소로 만든 게 한우 육포인가요?
네. 이제 우리 한우, 여러분들이 시골에 가시면 그 풀 뜯고 있는 누렁소 있죠?
네. 네.
그 누렁소, 그 한우예요. 네, 순수 우리 한우.
아, 순수 한우, 국내산 순수 한우의 육포가 40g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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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30g, 50g이 아니라 40g 10봉에 가격이 가렸다.
네, 네. 40g. 네, 네.